여러분, 간만에 찾은 일몰 맛집입니다. 안녕.
내일 날씨 요정이니까.
피엘라벤 아비스코 엔듀런스 코오롱 솟솟 텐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푸짐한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. 떡볶이 좀 주세요.
예. 이름 이게 천 원이야. 예. 세 개.
네. 종류별로 더 넣어주세요.
예. 뭐 식빵도 놓고.
오늘은 떡순이다. 튀김까지.
한 명이 더 있어. 세 명이 더 있어. 눈물이 난다고?
나이 먹으면 원래 눈도 시리고.
오른쪽 오른쪽.
그치, 요거지. 딱 넘어왔을 때 해가 쨍하게 반겨주는.
내가 오는지 아는 거지.
멋있게 지나가지고 이렇게.
짜잔. 어, 내일 아침에 정말 딱 트였으면 좋겠다. 오, 좋아, 좋아.
진짜?
이것은? 아! 친해! <laughs>
알고 보니 제 요즘 핫하다는 그 코오롱. 저 오늘 복장 보이시죠? All blue.
이거 빌려드려요?
<laughs>
오, 오, 되게 빨리 쳐주셨어. 자, 얘를 어디다가 놓을까?
어, 그라운드 시트 그대로 놔두는 거야 이제 그냥.
아, 그래?
어.
네, 결속 해놓으면은 이대로 그냥 접으면 돼요.
그래?
자, 집 다 됐어요.
어, 진짜 이쁘다.
아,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.
일로 와, 찍어줄게.
찍어드릴까요?
구도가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어. 여러분, 간만에 찾은 일몰 맛집입니다. 간다.
안녕.
안녕.
내일 봐.
또 와야겠다 여기.
어, 완전 좋아. 와, 좋아.
날씨가 좋으네.
아, 날씨 요정이니까. <laughs>
저도 펌프 쓰고 싶어요.
아, 여기 여기.
펌프 안 돼. <laughs> 안 되는 펌프예요.
아, 안 되는 거라고?
예, 호환이 안 돼.
아,
힙, 그 펌프색도 호환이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.
아무것도 안 된다고?
예. 완전 구형이라서 이걸로 한 백오십 번에서 한 이백 번 해야 돼요.
진짜? 아니, 그럼 언제 하고 있어?
<laughs> 그러니까 매트를 살 때 좋은 거 사야 돼. <laughs>
와, 진짜 그걸 언제 하고 있나.
어, 지금도 이쁘다. 테이블을 좀 큰 거 갖고 올까 했더니 고.
이거 테이블 이쁘네.
아, 예쁘다. 점점 예뻐집니다. 어, 어떡해. <laughs> 운동하시는 거예요?
추워, 추워, 추워.
피엘라벤 아비스코 엔듀런스 그리고 코오롱 솟솟 텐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저기 저분은 운동 중이시고요. 무슨 요리를 하고 계신가요?
와인에 빠질 수 없네.
이게 뭐더라?
팝세제, 팝세제. 발사믹도 갖고 오셨나요, 선생님?
아우, 압류? 뇌가 가끔 이렇게 너무 예쁜 자연을 보면 멈춰. <laughs>
비화식인데 막. <laughs>
고기 막. 와우.
카레인가요?
뭔가 소고기 요리라는데.
아, 그거 저 혜숙님이 준 거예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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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이렇게 생겼구나.
이게 또 보니까 그 안에 뭐 주스도 있고 몇 가지가 가- 진짜 정말 전투시간처럼 들어있긴 하더라고.
음,
이거만 들어있는 건 아니고.
어, 저도 그때 받았어요.
아, 그래서 처음으로 한번 써먹으려고 갖고 왔는데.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아, 밑도 끝도 없는 전투식량. <laughs> 또 있다고요?
하몽.
아, 이, 이거 먹고 해요, 그러면.
어?
먹고.
어, 와인에는 하몽이지.
푸짐한,
아니, 이 먹을 게 많으니까 일단 나 배고파 막 먹고 싶어 빨리.
응. 어, 난 내, 내 옆에다 두고 먹을 거야. <laughs> 걱정하지 마.
아니, 빨리 짠이라도 하고 먹, 먹자고.
어, 먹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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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응.
푸짐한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.
자, 셰프님 이거 한 입 드셔보시죠. 그리고 하몽이고 뭐고.
나 마늘 넣었지?
아, 마늘 안 드셔? 마늘 알았어.
생마늘 못 먹는다.
아, 어.
<laughs> 왠지 넣었을 것 같은 예감이.
음, 음, 음.
거품 맥주.
자,
아, 잡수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 네. 짠. 이런 거 중요해, 이런 거.
짠. <laughs>
왜냐면 나중에 편집할 때 보면 이런 거밖에 쓸 게 없어. 제가 지금 산에 있어서 전화가 잘 안 터져요.
아, 안녕하세요.
해요.
아,
애쓰셨습니다.
하늘의 별이 완전 예뻐, 지금.
지금 장난 아니에요. 아무 나오 나오자 한번.
어, 진짜 예뻐. 아까 전에 안 보일 줄 알았는데.
아.
짜잔.